이렇게 작은 몸으로 어떻게 5해를 버텼을까요? 4.2kg밖에 나가지 않는 이 아이가 5살입니다. 오랜 기근으로 인해 남코는 단 한 끼도 제대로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엄마는 죽을 끓여 남콜에게 먹여보지만 영양은 턱없이 부족합니다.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케냐 투르카나 지역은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 5세 미만 아동 4명 중 1명이 영양실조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다는 이유로 생명이 위태로운 아이들이 있습니다. 숨쉬는 것조차 힘겨운 이 아이들이 얼마나 더 버텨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후원 2만 원으로 아이들은 영양식을 먹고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한 아이를 살리는 기적이 됩니다. 지금 후원해주세요. 기적을 만들어주세요.
늘 익숙하던 집이 새로워지는 순간이 온다면 무언가를 시작했기 때문이겠죠. 행복은 새삼스러운 첫 시작에서부터 수많은 처음들이 시작되는 집에서 새삼스럽게 이케아.
피터 드러커는 말했다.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시대를 잇고 세대를 잇고 미래가 있다. 세운으로 서울을 새롭게. 세운블록 한호건설그룹.
마침내 피가 되고 눈이 되는 협연성사 연주 초임계 알티즈 오메가3 루테인 지아잔틴 24 혈행과 눈 건강을 한 알로 스왈로 24 내추럴 플러스.
다리 통증 뉴베인 하나만 기억해. 엑사로 흡수를 빠르게. 뉴베인.
액으로 주세요. 흡수 빠른 거.
SBS fun E. 크크크.